안녕하세요. 마리노입니다. 오늘은 성수 쪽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오랜만에 일주일 조금 만에 영상을 찍는데 진짜 오랜만입니다. 지하철 타고 조금 갈아타고 11시에 딱 맞춰서 성수역에 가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덥습니다. 너무 더워서 머리도 오늘도 끝났습니다. 성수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양산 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오늘 가는 카페가 그 크루키가 유명한다고 해서 가는데 아마 역부터 5분 정도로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은 평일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 바로바로 도착했습니다. 3층인 것 같아요. 3층까지 올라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거울도 있습니다. 일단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쿠키랑 크로와상 맛이에요. 시그니처 메뉴.
여기는 11시 5분 나는데 제가 11시 1분에 왔어요. 그랬다가 이미 사람이 있었어요. 거의 처음이에요. 이런 개인 카페에서는. 생각보다 달달하지 않다. 아, 너무 맛있다. 오늘은 성수 쪽에 왔는데 일단은 이 카페에서 크로키를 먹는 걸 목적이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먹고 좀 주변을 구경을 하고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좀 일주일 동안 입원을 하고 있었어요. 좀 여러 가지 있어서 일주일 동안 좀 입원을 했는데 그동안 유튜브 편집밖에 못했어요. 그래서 거의 일주일 조금 만에 좀 밖에 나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 크로키는 이런 맛이구나. 안에 쿠키, 초코 쿠키예요. 초코 쿠키 안에 녹은 초코가 이렇게 있어서 맛있어요. 근데 뭔가 달달하지 않아요. 이럴 때 삼각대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히 맛있어요. 근데 역시 성수에서는 평일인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아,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번 중에 식중독에 걸렸어요. 식중독에 걸려가지고 힘들었어요. 한국에서 이렇게 식중독에 걸리는 거는 아마 처음인 것 같던데요. 오랜만에 식중독에 걸려서, 사실은 제가 올해 겨울에 일본에 갔을 때 좀 가기 전에 굴 먹어서 전 식중독에 걸렸는데 이번에는 잘 모르겠어요. 왜 걸렸는지, 뭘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식중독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입원 중이라서 <laughs> 조금 치료를 받으면서 소바 치료도 받고 그거는 전 다행이었어요. 자연스럽게 그냥 나는 걸 기다려도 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처음 왔는데 사실은 몇 번 여기 좀 지나간 적이 있어요. 근데 여기 3층에 이 크로키 맛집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근데 진짜 성수는 아침부터 진짜 사람이 엄청 많다. 뭔가 어디 가도 줄 서 있어가지고 아까 지나가다가 처음에 여긴 줄 알았어요. 여기가 성수역 3번 출구 나가서 5분 정도 걸어서 왔는데 다 먹고 나서 서울숲 쪽에 가려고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 더운 날씨에 서울숲까지 걸어서 가면 힘들까 봐. 근데 요즘에는 계속 입원을 하고 있었으니까 밖에도 못 나가고 좀 그랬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전 밖에 나가서 전 신났어요. 오랜만에 화장도 제대로 하고. 또 사람이 왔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뭔가 요즘에 날씨가 좋은데 갑자기 소나기가 생길 때가 많이 있어가지고 항상 저는 양산을 가지고 있으니까 괜찮은데 양산, 우산 가져가야 됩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 음료수도 다 먹었습니다. 일단은 조금 이동을 하겠습니다. 너무 넓어요. 귀엽다. 잘 먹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사실은 오늘부터 그 데이지, 여기도 엄청 사람이 많다. 아이스크림 집인가 보네요. 그래서 오늘부터 그 데이지 그 화장품 합법이 시작한다고 해서 가보고 싶긴 한데 그 현장 대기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현장 대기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저쪽에 가면서 마지막에는 광야에 가겠습니다. 여기가 성수 메인 거리입니다. 메인? 저한테는 좀 메인입니다. 여기서 저번에 그 친구? 직원 같이 여기 걸었을 때 키스 오브 라이프 나띠랑 뭔가 이름이 까먹었는데 만났습니다. 와, 엄청 큰 환수기가 있네요.
뭔가 어디 가도 사람이 많아요. 아직 11시 반쯤인데. 아직? 아직인가요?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 왔는데 좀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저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디 가도 진짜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이런 거를 봤습니다. 항상 전 제가 사람이 없는데 가는가 봐. 뭔가 구경하게 좋네요. 선수 졌다. 여기는 또 뭐지? 재밌는 데가 많이 있는데 사람을 좀 피하면 재미없는 것 같아요. 차도 오고. 저는 그냥 가만히 광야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NCT WISH에 빠져서 처음 광야에 가고 있습니다. WISH 많이 찍어야겠다. 우연히 만나면 어떡하죠? 어디 쪽으로 갈까요? 지금 12시입니다. 저는 아까 점심을 먹었으니까 이제 그냥 소화를 하면 됩니다.
아, 그리고 내가 막
서울숲에 가는 길은 이런 느낌입니다. 전 어디 가도 지금 콘서트 하고 있는 것 같은. 여기는 주택지입니다. 주택지를 지나가서 직진하면 서울숲에 도착. 저번에 킴산이랑 여기를 지나간 적이 있어서 덕분에 조금 이 거리가 알아요. 너무 더운데 오늘은 뭔가 약간 괜찮기도 하고. 티르티르. 티르티르도 유명하네요. 저번에 김산이랑 여기 왔어요. 여기 카페. 지금은 재민인데 재민 생일. 근데 저는 빨리 광야에 가야 됩니다. 신호등, 신호등. 아, 저는 빨리 광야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도착. 도착. 조금 시원하게 됐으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겠습니다.